안녕하세요. 엘리사 다육입니다. 오늘도 어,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영상은요, 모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요, 어, 이 세 아이는 엄청 커요. 초보자님도 또 그리고 취미가 갖고 계시, 취미를 갖고 계시는 어, 여러분들도 이거 사용하시면 되세요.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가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철학 이렇게 분지된 아이입니다. 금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도요, 이렇게 뽀글이로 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얼굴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아요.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 아이들 심으셔서요, 각자 얼굴대로 이렇게 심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부러질 것 같아서 제가 돌리지는 못하겠습니다. 아, 이렇게도 되겠다. 네, 이렇게 얼굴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이 속에 들어있네요. 사이즈는 와, 십육 센티미터까지 나가네요. 음, 아주 큽니다. 다음 아이도요. 와, 이 아이는 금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는 이렇게 볼까요? 어, 사이즈 이 아이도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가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심으시고 커팅도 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세트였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 이 번 세트 소개하겠습니다. 이 번 세트는요. 오, 이 아이가 총, 총 네 아이네요. 총 네 아이가 들어있는데 이 아이 얼굴을 돌려놓겠습니다. 아이고. 네, 요렇게 네 아이가 있습니다. 뽀글이 한번 보실까요? 뽀글이도 엄청 많아요. 금 상태도 요렇게 네, 좋습니다. 금이 엄청 예쁘게 잘 들었죠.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다 금을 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또 아이고, 다칠까봐. 아이고, 안되겠다. 제가 돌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다음 이 아이도 얼굴을 이렇게 보시면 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 아이도 철화인데 금이 다 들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뽀글이인데요. 이 아이도 금이 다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제가 한꺼번에 재드릴게요. 일단 얼굴들을 한번 잘 감상하셔요. 사이즈 재겠습니다. 이 아이는 그냥 짧은 어, 길이로 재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가고요. 아주 사이드로 재면 십육 센티미터까지 나가는 예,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요 십삼 센티미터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인데 이 아이도 한 십이 센티미터 나가고요. 이 아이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잘못하면 얼굴이 기스나니깐요. 네, 요렇게 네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아이입니다. 삼 번 아이도 적당한 크기의 사이즈로 네 아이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들 얼굴 한번 잘 보셔요. 이렇게 잘생겼고요. 금도 완전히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금이 잘 들어있고요. 뽀글이로 네, 뒤에도 이렇게 금이 든 아이가 두 얼굴이 요 밑에까지 세 아이, 네 아이, 다섯 아이, 여섯 아이, 약 일곱 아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뽀글이, 와, 이 아이 뽀글이만 해도요 삼만 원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와, 대박이죠. 요 정도 사이즈면요 아주 가격대도 높고 좋아요. 이렇게 키워보시면요, 이 아이는 또 금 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도 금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들로 가격 저렴하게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 드립니다. 어, 빨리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네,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갑니다. 대부분 비슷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네요. 이런 멋진 아이 여러분 득템하세요. 네, 이번 아이는요 이십칠 번이고요. 항공사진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멋집니다. 세인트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와, 멋지죠? 수형, 금, 뭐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네, 여러분 이십칠 번 세인트는요, 이렇게 수형이 예쁘고 금도 완벽한 거에 비해서 또 매력적인 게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보면요, 자구를 보세요. 네, 자구가 몇 개인지 몰라요. 와, 여기도 있고요. 또 여기도 있어요. 와, 여기도 있죠. 이렇게 두 개가 연달아 있어요. 연타네요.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너무 저렴하게 삼만 원에 드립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가격, 제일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가고요. 청수도, 층수도 이만큼 높아요. 네, 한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 네, 이렇게 보시면, 어, 층수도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정말 큰 대품이에요. 이십팔 번이고요. 이십팔 번이고요. 이 아이는 장미돌기입니다. 제가 이런 아이 여러 팔아봤는데요. 엄청 빨리 나가요. 이런 아이는 빨리빨리 찜하셔야 될 거예요. 일단 수형 한번 보시겠습니다. 수형 거의 완벽하고요. 너무 입장도 도톰하고 예쁘죠. 엄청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합니다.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네, 십구 센티미터까지 나갑니다. 와, 크죠? 크면서도 어떻게 균형이 흐트러진 게 없고요. 이 아이는 정말 아름다운 균형을 가지고 있고요. 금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십팔 번 장미돌기 가격은요, 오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네, 보여드릴 이십구 번은요, 경산 마리아입니다. 여러분들 경산 마리아 너무들 사랑하셨죠? 이 아이도 보시면요, 경산 마리아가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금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금이 잘 들어 있습니다. 수형도 반듯하고요. 층수도 이렇게 높습니다. 이런 아이는 이 사이즈 커팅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팔 점 오 정도인데요. 팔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경산 마리아 이십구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에, 와, 가격 저렴하죠? 가격 사만 원에 이 사이즈를 드립니다.
네, 다음은 삼십 번이고요. 골드 다이아입니다. 에, 제가 처음에 골드 다이아를 접했을 때요. 와, 정말 너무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요, 녹과 노란 골드가 너무 잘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요. 요렇게 멋진 아이, 수영도 반듯하잖아요. 입장도 엄청 예쁘고요. 요런 층수도 높아요. 예, 요런 아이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리고요. 사이즈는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가네요. 삼십 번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삼십일 번이고 이름이 황금 에보니입니다. 아, 이 아이는 화면이 꽉 차네요. 그리고 금도 이렇게 보세요. 와, 정말 멋지네요. 이렇게 멋진 황금 에보니, 사이즈도 대단한데요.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어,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멋진 아이를 여러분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생장점에도 지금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이 다 돌면 황금 에보니 이 사이즈에 금이 다 돌면 어마어마한데요. 삼십이 번 세인트입니다. 요 세인트는 좀 특이하죠? 이렇게 흰색 빗줄 금, 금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흰색 금이 예쁜 세인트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오목한 것도 되게 예쁘죠? 사이즈 보실까요? 아이고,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까지 나가네요. 예쁜 아이입니다. 세인트, 아우, 이렇게 예뻐요. 색감도 너무 매력적이고요. 가격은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번이고요. 로얄 샤넬입니다. 로얄 샤넬 녹이 좀 강한 편이고요. 금은 이렇게 이쪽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새가 예쁜 아이고요. 금은 조금 약한 게, 어, 그러네요. 약간 약하네요. 로얄 샤넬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즈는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오늘은 영 번 아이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아이는요 마를린이고요. 금 상태 완벽하게 아름답습니다. 손톱도요 이렇게 아름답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제가 자연자구를 이렇게 떼어서 지금까지 키운 아이입니다. 예쁘죠? 사랑스러운 이런 아이 여러분 한번 키워보시면 여러분들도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사이즈는요, 어, 옆에 친구가 큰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재겠습니다. 사이즈는 네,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예쁜 마를린 여러분들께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연자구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이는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여러분 요런 아이 참 이쁘게 잘 자랐네요. 층수도 요렇게 있고요. 네, 금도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예쁜 아메스트로, 여러분 아메스트로가 정말 저렴하게 많이 가성비가 좋아졌죠. 이런 아이가 몇 년 전만 해도 몇백만 원 하던 아이 아닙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가격 좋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를 십팔만 원에 구입하셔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 십오. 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가네요. 멋진 아메스트로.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엘리사였습니다.